나는 여러분들 딱 보니까 처음에 들어오면서 느낀 게 오래간만에 청년 같은 청년들 본다, 그렇게 그런 생각이 팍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예. 이거 설명하기 전에 저기 지금 노인네 한 명 있죠? 제가 여러분들 선장 자격증이 있습니다. 어선 선장 자격증을 제가 우리나라 나이로 하면 63살 때 취득을 했어요. 근데 보통 그 나이가 제가 선장 공부할 때 나이가 한 30대들이 제일 많아요. 제일 많은데 이 학교가 이제 파푸아뉴기니아의 국립수산대학인데 학장은 이제 호주 사람이 와서 하고, 근데 제가 여기서 공부하기 전까지는 선장 자격을 취득한 가장 고령자가 42살이라 그럽니다. 근데 제가 만으로 62살 때 선장 자격을 취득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호주 학장 얘기로는 아마 우리 학교가 있는 동안에 당신 기록 깰 사람은 없을 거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실습하죠? 물에 들어가서 오래 견딜 수 있도록, 물이 수온이 낮으니까 방수 처리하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옷. 여러분들 이거 다 실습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 그거 입고 내가 한 사진 하나 찍었어요. 그런데 이 나라 신문에 이렇게 되게 크게 내줬어요. 뭔가면 South Korean sumatin이란 건 학생이란 뜻입니다. 그 나라 말로. 그러니까 일반 사람이 선장이 되면은 뭐 신문에 안 나는데 만으로 나이가 62살 먹은 사람이 선장이 되니까 이게 좀 화제거리가 돼갖고, 어떤 내용인가 하면 우리들은 뭐 고등학교나 대학교 공부가 끝나면 인생의 공부가 다 끝나는 줄 아는데 여기 한국 사람이 한 명이 와서 이 선장 교육을 받았는데 60이 넘은 사람이 교육을 받았다. 그러니까 우리도 분발해서 열심을 내자, 그런 뜻으로 이 기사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다음 장인데 기사가 이 나라 신문에 엄청나게 크게 나왔어요. 밑에 보면은 외국인 학생이 어업을 공부하기 위해서 뉴아일랜드에 있는 카비행에 돌아왔다, 뭐 그런 뜻으로 기사를 쓰고 밑에 이제 쭉 기사가 나오는데, 이게 제가 선장 교육 받을 때 같이 받은 학생들입니다. 이 학장이 호주인이라서 엄청나게 까다롭게 교육을 시키고 시험을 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배를 주면서 1인당 한 명 앞에 20분을 줍니다. 20분 동안 멀리서 파도 치는 데서 배 끌고 와서 부두에 아주 안전하게 살짝 부두에 붙이는 거, 그거 테스트해. 나는 간신히도 합격했어요. 근데 떨어지는 사람도 있더라고. 꽝 부딪혀가지고 실격을 당해갖고 선장 자격을 취득을 못합니다. 그래서 14명이 공부해서 내를 포함해서 4명만 선장이 됐어요. 10명은 다 떨어지고 그 사람들은 이제 다음 코스에 또 다음에 응시할 수 있겠죠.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나 하면은 저 양반 뭐 해양에 관계도 없는 사람이 와서 얘기하는 거 아닌가 만에 하나 그렇게 생각할까 봐 내가 노파심에서 나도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목재회사에서 34년을 일했지만은 또 이렇게 해양 분야에서도 늦은 나이에 선장 자격을 취득한 경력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소통이 좀 쉽게 돼야 되겠다 하는 그런 뜻에서 얘기한 겁니다. 저는 여태까지 130나라를 가봤어요. 약 130나라가 아니고 정확하게 130나라예요. 근데 한 나라를 가도 그냥 뭐 이렇게 어느 도시만 간 게 아니고 예를 들면 미국 같은데 미국이 50주죠. 50주인데 31주를 가봤어요. 여태까지 미국 사람 만나서 그렇게 많이 다녀본 사람을 내가 여태까지는 못 만나봤어요. 보통 많이 다니는 사람들 한 10주 이렇게 다니는데 러시아 경우 러시아 제일 서쪽이 어딥니까? 해양대학 나와서 3등 항해사 되고 이제 선장도 되고 그러려 세계를 무대로 꿈을 펼치려면 러시아 제일 서쪽은 어디다 그런 건 알아야 되는 거네. 칼리닌그라드라고 들어봤어요? 칼리닌그라드. 에? 칼리닌그라드가 그 폴란드 바로 동쪽에 붙은 땅에. 그게 러시아. 거기서 그러니까 러시아 본토에서 좀 떨어져 있어요. 거기서 러시아 본토로 가려면 리투아니아, 라트비아를 통과해서 러시아 본토로 가요. 그래서 저는 그 칼리닌그라드의 제일 서쪽에서부터 칼리닌그라드 다 돌고 저 뭡니까 상페테르부르크에서 모스크바로 해서 이르쿠츠크 콤소몰스크가 거기가 러시아 잠수함 제조 시설이 있는데 긴 강에 그 들어가 있는데 예. 글로 해서 뭐 하바로프스크 뭐 그 다음에 아까 말한 블라디보스토크 그 다음에 또 바다 건너서 바다 건너면 무슨 어디가 있어요? 또 러시아 영토 사할린 섬이 있죠. 사할린의 제일 남쪽에 유지노 사할린스크라는 도시가 있어요. 거기서부터 꼭대기까지 내가 다 다녀봤어요. 그 다음에 중국은 중국 서쪽에 우루무치 뭐 그쪽만 빼놓고는 다 갔다고 생각하면 돼요. 저 버마 국경 윈난성까지 내가 다 다녀봤어요. 북쪽에는 소련 국경까지 다 가고 치치하르라고 들어봤어요? 뭐 그건 그렇고 호주 대륙 커요. 제가 호주를 150번을 가봤어요.
그러니까 내가 100번쯤 가니까 공항에서 불러. 당신 왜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이 오냐? 컴퓨터에 다 돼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뭐 어떻게 생각하냐면 웬 사람이 이렇게 100번씩 다니나, 아마 혹시나 저 친구가 마약 밀수하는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한 거예요. 그러더니 뭐 개를 끌고 와서 말이야 막 냄새 맡으라고 그러고 내가 기분이 나빠서 항의를 세게 한 적이 있는데 그게 한 100번 다녔을 때. 그래서 호주가 큰 대륙인데 곳곳을 내가 다 가봤어요. 그 다음에 뭐 인도 대륙이라든가 유럽이라든가 130나라를 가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대로 어느 나라 이름 되면 거짓 내가 가본 나라들일 거예요. 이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참고로 알아두세요. 그리고 내가 놀란 게 여학생들이 있는 것도 놀랐어요. 여학생 몇 명이에요 지금? 2명. 아, 대단하네. 어? <clears throat> 열심히 하세요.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 해양에 관해서 강대국들은 다 해양 선진국이에요. 여러분들 뭐 다 알 거예요. 그래서 이 해양 개척과 강대국이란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사실 강연을 하려고 했는데 한 10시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줄였어요. 강 단장님한테 내가 얘기를 했어요. 이건 너무 이게 내 방대해서 이건 한두 시간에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다른 걸로 내용이 방대하지 않은 걸로. 여기 케네디 해군, 케네디 알죠? 이 양반이 해군 중위입니다. 해군 대위로 나중에 제대를 했어요. 근데 나중에 미국 대통령이 되죠. 근데 미국 대통령 된 게 어디 하늘에서 떨어진 게 아니에요. 그 케네디 대통령이 미국 최연소 대통령이 됐는데 내가 보기엔 이 해군 중위 시절에 대통령의 그 소양과 자격이 그때 다 형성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강연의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역사적인 사진도 나오지만은 제가 직접 현장에서 찍은 사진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 사람이 케네디 중위입니다. 해군 중위 때. 잘생겼죠? 네. 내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더 잘생긴 것 같아. 감사합니다. 해군 대위로 예편을 했지만은 중위 시절에 케네디의 일생에 있어서 아주 그 결정적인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해군 대위로 제대했지만은 제목에 해군 중위로 붙였습니다. 목차가 이렇습니다. 남태평양 솔로몬 군도, 그다음에 서부 솔로몬 군도의 어뢰정 작전. 렌도바라는 건 섬 이름이에요. 콜롬방가라는 것도 섬 이름이고 좀 이따 그 지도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PT-109와 일본 구축함 아마기리. 여러분들 PT가 뭡니까? PT는 Patrol Torpedo Boat, 어뢰정의 약자. 미국 해군은 어뢰정을 PT라 그래요. PT-10. 그다음에 영국 해군은 MTB라 그래요. Motor Torpedo Boat. 네, 같은 배입니다.
아마기리라는 건 일본 구축함 아마기리라는 건 PT-109, 케네디가 해군 중위 때 PT-109 어뢰정의 정장이었어요. 정장. 그러니까 조그만 배는 군함이나 민간인 배나 함장이나 선장이라 그러지 않습니다. 함장은 뭐예요? 군인이고 선장은 민간 배 책임자죠. 그런데 소형 배는 군함이나 민간 배나 다 skipper라 그래. 캡틴이라 안 그러고. 그래서 어뢰정은 조그만 군함이기 때문에 캡틴이라 그러지 않고 skipper라 그럽니다. 사실 오늘의 주제는 4번입니다. Kennedy leadership. 저기 무슨 남태평양 솔로몬 군도 PT-109와 구축함 아마기리 뭐 5번에 Kennedy 아일랜드 미국 35대 대통령은 요 4번을 설명해 주기 위해서 부수적인 내용들이고, 솔로몬 군도가 여기 써 있죠? 솔로몬이라. 솔로몬 군도. 이 솔로몬 군도에서 케네디 중위가 2차 대전 때 태평양 전쟁 때 일본군이랑 싸웠어요. 왜 일본군이랑 싸웠냐? 진주만 기습이 1941년 12월 7일이었어요. 미국 시간으로. 우리 한국 일본 시간으로는 12월 8일이고, 일본 해군 기동부대가 항공모함 6척을 동원해가지고 미국 해군 태평양 함대 기지인 하와이의 진주만을 불시에 기습했죠. 그 다음에 미국 해군을 완전히 절름발이로 만들어놨고, 그러면 미국 해군이 태평양을 마음대로 작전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사이에 이 호주를 점령하는 거였어요. 일본 기동부대가 진주만에는 항공모함이 6척이 갔었는데 호주의 다윈, 여기 지금 잘 안 나왔는데 다윈 항구를 공격할 때는 항공모함 4척이 투입됐어요. 진주만 공격했던 항공모함 6척 중에 4척이 여기를 와서 이 다윈 항구에 있는 호주 해군을 다 두들겨 부셨어요. 여러분들 내가 그 신문에 난 거 있었죠? 뉴 아일랜드라고. 뉴 아일랜드는 이 섬의 그 북쪽에 있는데 그 옆에 보면은 또 뉴 브리튼이라는 섬이 있어요. 거기에 라바울이라는 큰 그 항구가 있는데 일본군이 그것도 태평양 전쟁 시작하자마자 점령해 갖고 거기에 일본군 10만 명이 가 있었어요. 그 우리나라 위안부들도 거기 가 있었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통계면 우리나라 위안부가 108명이 가 있었어요. 그 라바울에서 장거리 폭격기들이 떠가지고 여기를 다 공격한 거예요. 타운스빌 쪽을 일본 폭격기들 가와니시 대형 비행정들이 와서 폭격했어요. 왜? 호주 점령하려고. 근데 이 호주를 점령하기 위해서 미국에서 또 해군으로 와서 도와줄 수가 있거든. 그래서 미국에서 호주를 도와주지 못하게 보급선을 완전히 끊어버리려고 호주와 미국 사이에 있는 섬이 뭐가 있습니까? 솔로몬 군도. 여기를 일본 해군이 진출해갖고 솔로몬 군도를 점령해버렸어요.
그래서 여기를 점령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뉴기니 섬도 점령해버렸어요. 이 포트모스비를 점령한 다음에 여기서 일본 육군을 태운 수송선들이 짧은 바다만 건너면 호주니까 여기 상륙해갖고 시드니까지 일거에 육군 부대가 진격해갖고 호주의 항복을 받으려고 그랬어요. 그 계획을 알고 있는 호주로서는 두려워서 이쪽을 전부 포기해버렸어요. 포기해버리고 이 밑에 브리스번, 그래서 브리스번 라인이라 그럽니다. 브리스번이랑 시드니, 캔버라 요쪽만 남겨놓고 이거는 일본군이 상륙하기 전에 다 포기해버렸어요. 호주 군대는 여기만 잘 방어하자 해갖고 이 솔로몬 군대, 솔로몬 군도가 미국이랑 이 호주를 딱 가로막고 있으니까 그것을 그 일본군 계획을 분쇄시키기 위해서 일본군이 상륙해 있는 솔로몬 군도에 제1해병사단을 처음 파병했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과달카날 전투가 그렇게 해서 벌어진 거예요. 과달카날은 이미 일본군이 점령하고 있었는데 그 일본군 점령하고 있는 과달카날 섬에 해병 1사단이 상륙해갖고 그 섬을 뺏었어요. 그래서 그 섬을 기지로 해서 미군이 이제 어뢰정 기지도 만들고 또 비행장도 만들고 했어요. 그때 케네디 중위가 솔로몬 군도에 도착한 거예요. 케네디 중위는 원래 육군을 가려고 그랬어요. 응시를 했는데 신체 검사에서 떨어졌어요. 왜? 그 하버드 대학 다닐 때 미식 축구하다 허리를 다쳤거든. 그 허리 다친 것이 그 신체 검사에 나타나가지고 장교가 되지 못했어요. 우리 같으면은 잘 됐다고 그럴 사람이 한국에 엄청나게 많을 거예요. 참 부끄러운 일이에요. 근데 케네디 중위는 포기하지 않고 육군에서 떨어졌으니까 이젠 그러면 해군에 입대해야 되겠다 싶어갖고 5개월 동안 열심히 이 혼자서 운동을 한 거예요. 이 허리 다친 거를 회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5개월 후에 후인 1941년 9월 달에 해군 장교가 되는 길을 택했는데 거기서는 합격이 됐어요. 그래서 해군 소위로 임관이 됐는데 발령이 어디로 났냐면 펜타곤으로 났어요. 펜타곤이 어디입니까? 국방부죠. 예, 미국 국방부에 해군 정보부로 발령이 났어요. 그래서 거기서 근무를 하는데 태평양 전쟁이 일어났어요. 몇 달 지나니까. 그러니까 이 케네디 소위가 상부에 건의를 해. 나를 최일선에 보내달라고. 여러분들 케네디 그 알고 있죠? 집이 엄청나게 부자입니다. 예. 한국식으로 하면 재벌이에요. 그런데 자기를 최일선으로 보내달라고. 그러니까 위에서 잘 얘기를 안 들으니까 뭐 나름대로 자기 아버지 동원하고 뭐 해가지고 꼭 최전선 전투하는 선 거기에 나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해서 결국 케네디 소위의 뜻이 받아들여져서 발령받은 것이 당시의 최격전지인 솔로몬 군도의 과달카날로 배치를 받았어요. 이것은 케네디 그 사람만 해당되는 게 아니고 당시에 미국인들이 그랬어요. 하버드 대학, 무슨 예일 대학, 저쪽에 그 소위 말하는 뉴 잉글랜드 지방에 있는 아이비 리그라는 거, 아이비 리그 알죠? 그 미국의 일류 대학들. 거기 그 남학생들은 거짐 다 이런 마음이었어요. 어떻게 군대 빠지고 뭐 하고, 그 부모들도 우리 아들은 뭐 보내지 말고 군대 보내 이런 게 아니고 너도 나도 군대 입대해서 나라를 위해서 싸우겠다는 그런 열의가 불탔어요. 그래서 그 케네디 소위의 행동이 우리가 보기엔 야 대단하는데 미국의 당시에 미국 청년들 입장에선 아무 그냥 일반적인 거였어요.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그 창피해서 얘기를 못해. 그러니까 한국 전쟁 기간 동안 벤프리트 장군, 유엔군 사령관이었어요. 그 사람 아들 제임스 벤프리트 중위가 폭격기 조종사로 왔다가 한국 전쟁에서 전사했어요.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그때 아들이 춘천 지역에서 전투에 참여했어요. 그 다음에 낙동강 전선을 사수한 워커 대장의 아들도 샘 워커도 육군 대위로 한국 전선에서 싸웠어요. 그 중에 많은 그 미국의 그 유력한 사람들의 젊은 그 아들들이 한국 전쟁에서 죽었어요. 하다못해 중공도 중국 모택동의 아들도 한국 전선에서 죽었어요. 싸우다가. 그런데 우리 실제로 전쟁의 당사자인 우리 한국은 한국전쟁 3년을 치르면서 우리나라 전쟁인데 정치인의 아들, 뭐 돈 많은 집의 아들, 무슨 뭐 너무 유명한 사람의 아들들이 전쟁에 나가서 죽은 사람이 없어. 다 요리 빠지고 조리 빠지고 한 그런 데는 귀신 같은 재주를 가졌어. 얘기가 조금 이렇게 삐뚤어 나가는데, 그래서 이 케네디 소위가 태평양 전쟁에 참여하게 된 거예요. 이 솔로몬 군도의 쓰락이라는 데가 있어요. 아주 내 여기 있는 사진에 올리려다가 너무 사진이 많아서 그냥 뺐는데, 쓰락이라는 데가 미군 어뢰정 기지였어요. 거기서 1943년 4월 25일 오전 11시에 중위로 진급했어요. 인터넷이나 뭐 들어보면 과달카날 전투 이런 거 나오죠. 이게 우리나라 제주도의 딱 3배 크기. 그러니까 솔로몬 군도는 이런 섬이 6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여기 툴락이라고 있죠. 여기 섬 두 개가 붙어 있죠. 섬 두 개가 붙어 있고 여기가 이건 이쪽 섬, 큰 섬으로 둘러싸여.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항구가 좋죠. 요 사이에 케네디 소위가 여기에 발령을 받은 거예요. 임시로. 이게 어뢰정 기지예요.
그래서 전쟁이 이제 계속되면서 미군이 계속 일본군을 밀어 올리니까 일본군이 처음엔 여기까지 다 점령했다가 계속 쫓겨 올라가요. 쫓겨 올라가면서 이 어뢰정 기지도 일본군이 쫓겨 올라가니까 이동을 해야 되겠죠. 더 전진해야 돼. 그래서 러셀 섬으로 갔다가 러셀 섬. 그 다음에 이 뉴조지아에 여기 조그만 섬이 있는데 렌도바라는 섬이 있어. 이 렌도바라는 섬으로 이 어뢰정 기지가 이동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를 중심으로 하게 돼요. 방금 전에 기조섬이 나왔죠. 이거는 콜롬방가라는 섬이고, 이 콜롬방가라 섬에는 일본 육군이 10,000명이 주둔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이 기조섬도 일본군이 주둔하고 있었고, 이쪽에 코인고 섬, 빌라라고 써 있지 않았습니까? 이쪽에 다 일본군 기지였어요. 그러니까 케네디 중위가 근무하던 지점은 요 지금 지도에는 안 나오고 바로 전 지도, 이게 렌도바 섬인데 여기에 어뢰정 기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점들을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를 일본군이 야간에 수송하는 그런 일본군 수송함을 기습해서 때려 부수는 게 이 어뢰정의 임무였어요. 아, 스릴에 찬 임무지. 그런 임무 하고 싶어요? 겁나? 하고 싶어?
예.
자네도 대통령 될 거야. 여기 X표한 지점이 일본군 아마기리 구축함이랑 PT-109가 박친대. 어뢰정들은 등치가 작고 몸집이 작고 빨라. 이게 시속 자동차로 하면 80km 이상 나와. 야간에 깜깜할 때 일본군들도 깜깜할 때 움직여. 왜냐하면 낮에 일본군 바지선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미군 전투기한테 걸릴까 봐 야간에 이동을 하는데, 그 야간에 이동하는 경로가 있거든. 불 켜지 않고 은밀하게 이동하지만은 거기에 또 이 미군 어뢰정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간에 일본군 바지선을 보면 어뢰라든가 기관총을 이용해서 기습을 하고, 그 다음에 어뢰정의 빠른 속력을 이용해서 hit and run, 도망쳐 버리는 거예요. 그럼 일본군이 반격을 하더라도 워낙 빨린 배니까 어떻게 때려 부술, 잡을 수가 없어요. 그게 어뢰정 작전이에요. 이 플럼 푸딩이라는 건 원래 섬 이름이 플럼 푸딩인데 케네디, 지금은 케네디 아일랜드라 그래요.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에 그 케네디가 타고 있던 같은 형의 어뢰정에, 이거는 지금 양쪽 어뢰를 네 방 갖고 다니는데 두 발, 두 발, 여기 두 발은 사용한 모양이에요. 여기 두 발만 남아있는데 이거는 어뢰 발사관이 안 보이죠? 그냥 어뢰만이죠. 이거는 신형 어뢰정. 근데 케네디가 사용한 어뢰정은 구형에, 그래서 발사관이 있었어요.
이거는 지금 발사관이 보이죠? 네, 발사관이. 이건 뭡니까? 105. 케네디가 정장인 어뢰정 번호는 109인데 이건 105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같은 편대였을 거예요. 그리고 어뢰정은 이게 쐬면은 그렇게 속력이 안 나와. 이게 합판입니다. 합판 이거. 합판들. 이거 합판이네. 이 합판으로 만든 배기 때문에 거기다 고속 엔진을 붙였기 때문에 엄청나게 속력이 빠른 거예요. 가벼운 데다가 강한 엔진을 부착시켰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0.5인치 caliber 50. 이거는 이제 적에게 큰 타격을 줄 수가 없어. 그냥 예를 들면 적이 두꺼운 장갑을 갖고 있다거나 그러면은 이거는 그 소용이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런 37mm 포를 이 어뢰정 후미에 붙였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두꺼운 장갑을 갖고 있을 경우에는 37mm 포를 사용했어요. 어뢰정은 보통 한두 척이 이 공격에 가담하지 않고 할 때는 마치 늑대 떼처럼 10척, 20척들이 정신없이 공격하는 거예요. 대형배를. 그 다음에 렌도바 섬. 아까 렌도바라고 몇 개 나왔죠? 이게 렌도바 섬에. 이 섬이 있고 또 작은 섬들이 막아주지 않습니까? 아주 좋은 항구죠, 여기가. 여기 루바리아라는 섬인데 여기가 미군의 어뢰정 기지예요. 그러니까 케네디 중위가 여기에서 근무한 거예요. 여기 어뢰정 수십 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어뢰정들이 이건 다 일본군이 점령한 지역이고 이 비행장은 문다 비행장이라고 해서 일본군이 닦아놓은 비행장이에요. 내가 이 하늘에서 찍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야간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 해가 질 무렵에 어뢰정이 편대를 지어서 출격합니다. 10척, 20척씩 나가면 4척씩 그룹을 지어서 나가요. 이건 일본군들이 장악한 섬이니까 이 사람들이 보급을 위해서 군인이나 또는 보급품을 운송할 때 그걸 기회를 포착해서 공격하는 거예요. Kennedy Memorial Hall and Museum. 렌도바 섬의 원주민들이 세워놓은 케네디 박물관이에요. 너무 좀 어떻습니까? 초라하죠? 네. 원래 저쪽 동네가 그래. 우리처럼 오늘 진도에 가보니까 박물관이 엄청나게 좋던데 이 동네는 원래 또 그런 동네. 예? 나뭇잎으로 만든 그 박물관. 여기 가면 미군들이 여기 주둔할 때 밥해 먹던 반합, 뭐 기관총 뭐 이런 게 다 이 안에 있어요. 그 섬 이름이 루바리아 기지. 그 다음에 이거는 PT-109와 일본 구축함 아마기리가 43년 8월 1일 날 충돌했는데, 일본군 구축함은 이거는 이제 2차 대전 그 군함만 얘기한 거예요. 군함을 영어로 뭐라 그래요? Warship이라죠. Warship. Battleship은 군함의 종류예요. 근데 우리나라 신문에서는 기자들도 이걸 잘 몰라. 그러니까 전함은 보통 2차 대전 때는 무게가 이 베스트도 2만 톤 이상이고 주포가 10인치 이상이에요.
또 다른 말로는 전함을 capital ship이라고도 그래요. 그러니까 군함 중에 등치가 제일 큰 거지. 그 다음에 순양함은, 크루즈함은 순양함이에요. 순양함은 2차 대전 때는 주포가 6인치, 8인치, 8인치는 중순양함, 무거울 중자. 그 다음에 6인치 포는 라이트 크루저, 경순양함. 구축함은 이게 4인치나 5인치 포가 주포였어요. 이 아마기리호, 일본군 아마기리 하면 1700톤이에요. 약 1680톤이에요. 근데 2차 대전 때는 구축함이 크기가 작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천안함이 몇 톤이에요? 천안함 1200톤. 당시에 일본군 구축함이 1200톤짜리도 있었어요. 그다음에 천안함처럼 초계함보다 큰 거는 호위함이죠. 호위함은 1800톤인데 그 후에 구축함인데 지금은 구축함이 4000톤, 뭐 5000톤 그러지만 2차 대전 때는 보통 2000톤 내외였어요. 그래서 이 아마기리호는 5인치 포를 갖고 있는 구축함이었고, 초계정은 아까 우리 백두산함 얘기했죠? 백두산함이 초계정이에요. 우리는 초계함 그러지. 근데 사실은 미국 입장으로는 patrol craft. 그래서 번호만 있지 그 배 이름이 없어요. 미국은 조그만 군함에는 이름을 안 줘. 그냥 번호만 주지. 그 다음에 어뢰정. 이게 보통 뭐 36톤에서 46톤, 어떤 거는 50톤짜리도 있고 그러는데 장점은 속력이 최대 45노트까지 나와요. 구축함은 한 최고 속력이 한 38노트 이상이, 40노트 이상은 없는데 이 어뢰정은 45노트까지 나와요. 45노트면요, 어뢰보다 더 빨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뢰가 쏴면 상대방 군함 맞추는 건데 이 45톤은 어뢰정에서 어뢰 쏴갖고 상대방 어뢰정 맞추기는 이게 참 힘들어. 어뢰보다 더 빠르니까. 이 PT-109가 저렇게 해서 구축함 아마기리호와 싸웠구나 하는 걸, 그런 걸 좀 피부로 느끼라고 내가 이렇게 좀 표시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